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샬롬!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예배자리에 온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정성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친구들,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해봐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기쁘고 신나게 우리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귀한 예배자리에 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아기 예수님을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기다리게 하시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예배 가운데 충만하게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대림절 첫 번째 주일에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오늘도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들어봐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누가복음 2장 30절에서 32절까지 말씀. 아멘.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우리 친구들, 대림절 첫 번째 주일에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제자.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래전 하나님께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너희를 구원할 한 아기를 보내줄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을 빨리 보내주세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시간이 또 흘렀어요. 아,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 기다리다 포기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때까지 오랫동안 기다린 사람들도 있었어요. 바로 시므온과 안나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분을 꼭 보내주실 거예요. 시므온과 안나는 약속을 믿고 계속 기다렸어요. 먼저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시므온을 만나볼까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시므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늘 기도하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그분을 꼭 만나고 싶어요. 시므온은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그런 시므온에게 성령님이 말씀하셨어요. 시므온아, 너는 살아있을 때 반드시 그리스도를 보게 될 거란다. 네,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시므온은 기도하며 계속 기다렸어요. 어느 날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성전에 왔어요. 아기를 주신 하나님께 예배하러 왔지요. 아, 저 아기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분이군요. 시므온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기 예수님을 드디어 만나게 되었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시므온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지요. 제가 아기를 한번 안아봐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시므온은 기뻐서 가슴이 뛰었어요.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시므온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을 축복했지요.
이번에는 안나를 한번 만나볼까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안나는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우리를 구원하실 그분을 만나고 싶습니다. 안나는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에도 낮에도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때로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간절히 기도했지요. 안나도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기 예수님을 만났어요. 오, 이 아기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기군요. 하나님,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나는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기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안나는 사람들에게 아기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지요. 시므온과 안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시므온과 안나는 기다렸던 아기 예수님을 만나 정말 기뻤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우리도 시므온과 안나처럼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구원하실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대림절 동안 우리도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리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려요. 기쁜 마음으로 담아 기다려요. 날 위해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 예수님 오심 기다려요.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려요. 기쁜 마음을 담아 기다려요. 날 위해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 예수님 오심 기다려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귀한 예물 쓰이는 곳곳마다 아기 예수님의 그 사랑이 마음껏 세워지고 마음껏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